고리 원자력 발전소. 부산광역시 기장군 장안읍 고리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 1971년 11월에 착공하여 1977년 6월에 초임계를 한 다음 각종 시험을 거쳐 1978년 4월부터 본격적인 상업가동에 들어갔으며 총공사비는 외자 1억 5,700만 달러를 포함하여 약 1,428억 원이 소요되었다. 가동 초기 고리 원자력 발전소 1호기는 미국 웨스팅하우스사가 제작한 것으로 그 발전로는 가압경수형, 시설 용량은 58만 7천 킬로와트이며 핵연료 235 우라늄도 웨스팅하우스로부터 공급받고 있다. 이 원자력 발전소의 가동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20번째, 아시아에서는 일본, 인도에 이어 세 번째 원자력 발전국이 되었다. 가동 이래 만 4년이 채 안 되는 1981년 말 현재 총 119억 kWh의 전력을 생산하였다. 그 전력량은 초기 투자비를 훨씬 상회하는 것이며 또 유류전소 화력발전 대비 약 2천억 원의 원가상의 이득 및 약 1,800만 배럴의 유류 대체 효과를 나타냈다. 한편 원자력 발전소의 가동은 수입 에너지원의 다원화에 의한 안정된 장기 에너지 확보의 길을 열었고 또 관련된 원자력 산업의 육성을 위한 기술 축적 및 고급 기술 인력 양성 등에도 크게 이바지하였다. 그 후 1983년 7월에는 시설 용량 68만 킬로와트의 고리 2호기, 1985년 9월에는 시설 용량 95만 킬로와트의 고리 3호기, 이어 1986년 4월에는 역시 시설 용량 95만 킬로와트의 고리 4호기가 준공되어 고리 원자력 발전소는 모두 4호기의 원자력 발전 시설을 갖추게 되어 시설 용량은 총 313만 7천 킬로와트에 이른다.